오월 이제 중순인데요. 어, 한낮의 더위가 여름처럼 그렇게 아주 더운 날입니다. 날은 이렇게 덥지만 이제 정원의 꽃들이 어, 다투어 많이 피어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저희 정원에는 어, 클레마티스가 여러 가지 색깔의 클레마티스가 있는데 어, 그 클레마티스들이 지금 다 피어서 너무 화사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클레마티스 그리고 그거, 그것과 더불어 요맘때의 작약도 너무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작약하고 그리고 이제 일 차로 피었던 알리움들은 다 시들었고 이제 이 차로 또 알리움들이 피고 있어서 그 알리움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작약이 계속 꽃봉오리를 키우더니 어, 이렇게 활짝 피어서 너무 화사한 모습인데요. 어, 저희 정원에 있는 작약은 이렇게 아주 연분홍색 어, 작약입니다. 어, 아주 예쁘고요. 어, 작약은 올라오면서 꽃봉오리를 다 달고 올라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 봉오리가 커지면서 꽃이 피는데요. 어, 이 작약 같은 경우에는 어, 모란과 달리 어, 이렇게 꽃봉오리가 그 여러 개가 올라옵니다. 한 포기에서. 그래서 어, 이 작약꽃을 어, 크게 보기 위해서는 어, 지금 여기 보면은 이 꽃 주변으로 또 작은 꽃봉오리가 있는데 어, 얘를 잘라줘서 이 큰 꽃 하나를 크게 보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어, 그냥 작은 꽃봉오리도 함께 같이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취향에 따라서 어, 큰 꽃을 그렇게 보고 싶으면 그렇게 옆에 있는 작은 봉우리들을 따서 큰 꽃을 보고, 아니면 여러 송이의 꽃을 탐스럽게 보고 싶으면 꽃을 따지 않고 그냥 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저는 꽃봉오리를 따지 않고 이렇게 다 꽃이 피는 대로 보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꽃이 지면 어, 그 시든 꽃들은 빨리빨리 따줘서 봉우리들이 어, 바로 잘 필 수 있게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 아주 활짝 화사하게 피어있는 작약꽃입니다.
어, 벌써 일찍 피었던 요 작약꽃은, 어, 안에 열매까지 이렇게 생기려고 하면서 씨가 생기려고 하면서 시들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어, 빨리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잘라주면 그 옆으로 이제 봉우리들이 이제 이 원래 요 게 하나 큰 봉우리가 있고 그 옆으로 봉우리들이 있는데 옆에 봉우리들이 빨리 핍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잘라주면서 보면은, 어, 여러 봉우리의 꽃도, 어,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씨를 맺게 하려면 이렇게 영양이 그쪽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빨리 잘라줘서 이 작약 자체가 튼튼하게, 어, 크게 하는 그런 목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드는 대로 잘라주면서 꽃을 보면 예쁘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늦게 피는 알리움들이, 어, 이제 봉우리들이, 어, 커-, 펴지기 시작하면서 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했는데요. 어, 요거는 꽃볼도 훨씬 크고, 어, 키도 훨씬 큰 그런 좀 큰 종류의 알리움입니다. 지금 이제 막 피고 있는 알리움입니다. 노란색의 알리움 무리도, 어, 이 알리움 무리는 꼿꼿하게, 어, 피, 그 서서 피어 있지는 않고 이렇게, 어, 약간 하늘하늘하게 피어 있는데요. 이것도 지금 활짝 펴서, 어, 예쁜 모습입니다. 연보라색 클레마티스인데요. 어, 아주 화사하게 예쁘게 아주 꽃도 많이 피었습니다. 어, 자세히 보면 혹꽃도 있고 겹꽃도 있어서 혹꽃과 겹꽃이 같이 이렇게 피는, 특이하게 피는 그런 클레마티스입니다. 클레마티스 앞쪽으로는 약간 분홍색의 꽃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숙근 사루비아라고, 사루비아 중에서, 어, 노지 월동을 하는 숙근으로, 어, 매년 이렇게 노-, 월동을 하고 올라오는 그런 사루비아인데요. 어, 이렇게 클레마티스 앞쪽으로 심어서, 어, 클레마티스가 굉장히 해를 좋아하고 또 그렇게 해를 잘 받아야 꽃이 잘 피지만, 어, 뿌리 쪽은 직사광선을 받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클레마티스를 심을 때는 그 앞쪽으로 낮게 자라는 꽃이나 그런 걸 심으면 좋은데요. 그래서 저는 이쪽 클레마티스 앞쪽으로는 숙근 사루비아를 이렇게 심어서, 어, 요 사루비아 꽃도 예쁘게 보고 클레마티스의 뿌리도 직사광선으로부터 조금 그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어, 목적으로 심었는데 이 사루비아 꽃도 굉장히 예쁩니다.
가장 먼저 피었던 약간 연분홍색이 좀 보이는 그런, 어, 클레마티스인데요. 어, 일부는 좀 시들어서 잘라주기도 했는데 그래도 꽃이 워낙 많이 피기 때문에, 어, 여전히, 어, 예쁘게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어, 처음 피어날 때는 굉장히 분홍색을 많이 띠는 그런 색으로 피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하얗게 변하는 그런 색이네요. 어, 이렇게 막 피기 시작하는 꽃은 분홍색이 많이 있는 그런 색인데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분홍색이 옅어지면서 하얀색으로 이렇게 변하면서, 어, 피는 그런 꽃입니다. 아, 뒤쪽 아치 기둥에는 아, 굉장히 하얀색의 클레마티스인데요. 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그리고 꽃도 굉장히 크게 탐스럽게 피어 있습니다. 어, 요게 이제 해가 지날수록 그 뿌리가 더 커지고 튼튼해지고 하기 때문에, 어, 포기도 더 커지고 꽃송이도 더 많아지는데요. 꽃도 더 예쁘게 피고, 어, 작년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예쁘게 피었습니다. 또 이쪽 아치 기-, 기둥에는 이런 색깔의 꽃인데요. 제가 네 군데에 각각 다른 색깔의 클레마티스를 심었는데 이렇게 이런 색깔의 꽃이 피었습니다. 아, 이렇게 네 가지 클레마티스 중에서, 어, 세 가지, 그러니까 하, 아주 하얀색을 빼고 나머지는 이제 사서 심은 거고요. 어, 조금 전에 보았던 하얀색 클레마티스는 제가 기존에 있던 걸 삽목해서 심었는데, 어, 그 삽목한 게 해가, 어, 지나서 포기가 커져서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어, 제가 클레마티스 삽목하는 영상을 몇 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어, 그렇게 클레마티스는 삽목을 해서 뿌리가 잘 내리기 때문에, 아, 그걸 심어서 이렇게 풍성하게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주색 클레마티스인데요. 어, 이 자주색도 꽃이 아주 크고 자주색이 아주, 아주 멋있게 보이는 색인데, 아, 이렇게 저는 이제 울타리 쪽 펜스 쪽으로 자주색들을 다 심어서 이렇게 이제 자주색 클레마티스가 피면 울타리가 아주 운치가 있어지는데요. 이제 막 꽃들이 피기 시작해서, 어, 아주 예쁘게 보이는, 어, 그런 울타리 쪽입니다. 어, 이렇게 울타리 쪽에도 클레마티스가 감고 올라갈 수 있도록, 어, 지주대가 나 이런 걸 설치를 해주면, 어, 이렇게 잘 감고 올라가서 울타리를 멋있게 장식해 줍니다. 그래서 클레마티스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아치라든가 울타리라든가 아니면 뭐 오벨리스크라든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게 해서 키우면, 어, 꽃 자체도 멋있지만 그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꽃이 피는 모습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아, 이쪽에는 어, 제가 삽목을 해서 이제 뿌리를 내려서 어, 키우던 걸 이쪽에 심었는데요. 그래서 아직 어려서 이렇게 잎만 올라오고 꽃은 피지 않지만, 아, 요게 이제 해가 가면 어, 조금 전에 보았던 그런 클레마티스들처럼 굉장히 포기가 커지고 풍성해지면서 꽃이 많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클레마티스는 처음에는 이렇게 여리게 아주 가느다랗게 그렇게 작게 크지만 어, 해가 갈수록 그렇게 아주 풍성해지고 꽃도 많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삽목해서 심어놓은 클레마티스입니다. 이렇게 울타리 쪽에는 아, 이런 아주 진한 그 분홍색의 클레마티스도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요거는 진작에 활짝 피었었기 때문에 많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예쁘게 보이는 클레마티스입니다. 어, 제가 울타리 쪽에도 요 하얀색을 어, 심었는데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쪽은 살짝 그늘이어서 어, 양지 쪽에 있는 클레마티스들보다는 어, 꽃이 좀 늦게 피는데요. 대신에 또 늦게까지 꽃을 볼 수 있고, 어, 저는 이렇게 한번 피었던 꽃들이 거의 시들 무렵에 어, 조금 클레마티스를 잘라줍니다. 잘라주면 어, 또 다시 새순이 올라오면서 가을 무렵에 꽃을 한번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하얀색 클레마티스가 아주 풍성하게 예쁘게 보이고 있고요. 여름에 피는 더덕꽃이 자주색 종 모양의 더덕꽃이 예뻐서 어, 제가 울타리 쪽에 클레마티스와 함께 더덕 뿌리를 심었었는데요. 그래서 매년 이렇게 더덕도 이렇게 넝쿨을 감고 올라가서 여름에 더덕꽃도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울타리를 감고 올라가고 있는 더덕입니다. 이렇게 오월에는 알리움과 작약과 클레마티스가 정원을 화사하게 해주고 있습니다.